자, 육 차 시도. 이것만 하면은 이제 배경은 완성된 거예요. 네. 별 적용하기 로 해보겠습니다. 별 적용하기 삼십. 별 적용하기. 일단 저는 육 차 시도 코드가 아니라 육 차 시도는 제가 테, 분석해서 한 거고, 가져온 거 그대로 요거를 그대로 적용할 거, 뭐야? 아, 그쵸. 요거죠. 요거. 그리고 사 차 시도를 일단 열어볼게요. 사 차 시도를 적용할 겁니다. 어디에? 삼 차 시도를. 삼 차 시도에 적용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그렇다면 여기다가 포크를 하고 얘가 이제 메인이 되는 거죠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하면 돼요. 다시 해볼게요. 여기다가 됐어요. 밤이 될 때 이게 나오면 되죠. 자, 해보겠습니다. 요거를 그냥 그대로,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. 복사. 아, 요것도 복사. 이것도 복사. 그 다음에 잠깐만. 음, 그쵸. 복사하고 씨에스에스 넣어보겠습니다. 어, 여기다가 별 시작해볼게요. 대출박스 별 시작, 대출박스 별 끝. 그 다음에 넣어볼게요. 자, 넣고 그 다음에 요 스카이 요거는 이렇게 바꿀게요. 이렇게 스카이, 스카이는 뭐 굳이 다시 안 만들어도 되고 스카이라고 붙이겠습니다. 스카이. 잠깐만, 액티브 필요 없어요. 어, 스카이. 나이트도 필요 없어요. 요거는 아예 아예 하얀색 이렇게. 왜냐면 우리는 파란 화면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맨 처음부터 하얀색이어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됐어요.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고 앞에 다 붙여야죠.
끝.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이거를 복사해서, 여기 중요합니다. 여기 이게 하늘이 나올 땐 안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러면 하늘하고 싸워서 져야 돼요. 불-, 그러면 여러분 아시죠? 먼저 나온 게 지는 거 아시죠? 여기 앞에다 나오셔야죠. 이렇게. 자, 해보겠습니다. 에프오 키 눌러서 내려보시면 됐네요. 이렇게 별이 잘 들어있어요. 끝!